네, 안녕하세요. 저는 뇌부자들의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허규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도 뇌부자들 함께하고 있는 정신과 전문의 오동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처음 인사한 친구가 저희 중에 이제 얼굴을 담당하고 있는 친구이고요. 네, 가운데 친구가 들으셨겠지만 목소리를 담당하고 있고, 네, 저는 이제 지식을 담당하고 있는 김지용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 이제 본격적으로 좀 강연을 시작할 거고요. 오늘 이제 큰 주제는 코로나 우울증 탈출법이라고 소개가 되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과 관련되어서 꼭 코로나 우울증이 아니더라도 힘든, 힘든 마음의 주제가 있는 분들 사연을 저희가 미리 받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면서 저희끼리 좀 이야기를 나누고 여기 참가해 주신 분들과도 같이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발생한 우울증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각자가 처한 상황들 그리고 각자의 어떤 가진 사연들에 따라 다르겠지만 큰 틀에서는 두 가지 키워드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한 가지는 바로 통제감의 회복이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주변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 찾기입니다. 오늘 준비된 사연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안에 조금 녹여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울증 약을 이 년 넘게 먹고 있습니다. 원래도 친구가 많지 않은 편이지만 코로나 이후로 저를 아는, 제 성향을 아는 사람을 만나기가 더 꺼려집니다.
네, 혹시 뭐 여기 오신 분들도 네, 이런 고민 많이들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저도 이런 고민을 했던 때가 있고요. 근데 사실 사연이 여기도 짧기 때문에 어, 사실 나를 아는, 내 성향을 아는 사람을 만나기 꺼려진 이유를 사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크게 나눠서 생각을 할 때 나를 어떻게 기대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을 텐데 내가 그런 그 모습을 충족시켜 줄 수가 있을까? 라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그리고 또 아, 나의 어떤 안 좋은 모습을 알고 있는 사람한테 다시 나를 보여주고 싶지 않다라는 마음에 꺼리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저도 그랬던 게 군대, 네, 훈련소 때 동기들이 있어요. 군대 훈련소에 가게 되면 아무래도 그 지금까지 만났던 관계랑은 되게 다른 사람들, 처음 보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리고 또 힘든 상황에서 약간 억지로 막 텐션을 끌어올리면서 으쌰으쌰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저도 그때는 무슨 에너지인지 모르겠는데 되게 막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 저희 뭐 훈련소 반 같은 데뿐만 아니라 막 옆, 옆반 같은 데서도 아, 진짜 뭐 너같이 재밌는 사람 처음 봤다 뭐 이러는 거예요. 진짜 되게 당황스럽죠?
<laughs> 지금 표정 봤잖아요. 네. 그랬었는데 처음에 괴산에서 훈련을 받고 또 대전으로 이동해서 또 훈련을 또 받거든요. 근데 괴산에서 받다가 이제 네, 대전에서 같은 분대 됐던 애가 약간 그런 모습을 저한테 또 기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막 저도 그 안에서는 막 텐션을 올려서 막 이렇게 저렇게 막 재밌게 해줬는데 나중에 이제 나와서 아 우리 막 분위기 너무 좋았으니까 우리 훈련소 동기들 한번 뭉쳐야지 라고 했을 때 꺼려지는 거예요. 네. 아 얘네들이 또 나한테 그런 모습을 약간 기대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이런 걱정이 먼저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그때 다 같이 보지는 못했어요, 처음에. 그래도 그 중에 어, 제가 생각할 때 편안하다 생각했던 그 동기 먼저 보고, 그리고 그 동기한테 얘기를 했어요. 제가, 내가 그, 그 당시에 그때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였는데 나 원래 이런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또 아주 크게 다르진 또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좀 편안한 사람한테 한번 오픈을 하고 나니까 그 뒤에는 다른 사람들도 같이 만나는 게 조금 편안해졌었습니다. 그래서 이분께서도 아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지치고 그리고 또 우울증 약을 이 년 넘게 드시고 계시는 만큼 이것 때문에도 더 부정적인 생각, 에너지가 올라오지 않아, 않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분도 뭐 사실 뭐 많은 사람들 다 보실 필요까지는 없고 처음에 나의 모습을 보여줘도 괜찮을 만한 그런 사람 먼저 보여주시고 여기서부터 안정감 느끼고 다시 시도해 보시고 그럼 어떨까 싶습니다.
네, 저는 여기 계신 분들한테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어, 나는 나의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든다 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시겠어요? 아, 너무는 뺄게요. 나는 나의 모습이 그래도 마음에 든다. 어우, 네, 그 몇 분 계시죠?
어, 오, 네네.
당연히 계십니다. 그럼 지금 손 드셨던 분 중에 나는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나의 모든 기간이 마음에 든다 라고 하실 분은 혹시 있을까요?
음.
네, 아마 없으실 겁니다. 분명히 그럴 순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러니까 나의 부족한, 내가 부족하다라고 느껴지는 거는, 그리고 내가 마음에 안 든다라고 느껴지는 거는 우리에게 되게 흔한 심리예요. 저도 아까 규영이 말한 거랑 비슷하게 어, 제 안에도 그런 심리가 좀 숨어 있는데, 저는 뭐 고등학교 때 친구도 만나고 뭐 대학교 때 친구도 만나고 뭐 사회 나와서 만난 친구들도 만나고 있는데, 중학교 때 친구들은 제가 되게 안 만납니다. 생각을 해보면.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저는 그때 제가 되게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사춘기도 늦게 와가지고 성장이 되게 늦은 편이었고, 그래서 또래에 비해서 더 아기 같았고, 예, 그래서 뭐 나름 재밌게 그때는 놀면서 즐겼지만, 심지어 제 친구 한 명은 저한테 까까라고 별명을 불렀었어요. 중학교 일 학년 때 같은 반인데. 저는 되게 재밌게 운동하고 놀고 그랬는데 키도 작고 뭐 모든 면에서 좀 부족했던 거죠. 그냥 저의 일부이지만 어쨌든 돌이켜보면은 마음에 들지 않는 시기고, 관련된 사람들을 저도 모르게 그냥 우선순위에서 피하게 되는 마음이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 역시도 그냥 자기의 부족한 모습을 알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되게 흔한 심리거든요. 근데 우울증이 있으면은 그런 부정적 심리들이 증폭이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실제보다 더 안 좋게 볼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럴 때마다 진료실에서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만약 좀 마음이 약해져 있는 우울증에 걸린 친구를 만났어요.
그러면은 당신은 그분을 만날 때 어떤 생각이 들겠냐? 아, 만나서 되게 아, 쟤 약해 보이고 싫다, 어, 거추장스럽다 라는 생각이 들까요? 그렇진 않죠. 아, 쟤 되게 힘들구나, 좀 도와주고 싶다, 어떻게 좀 잘 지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먼저 들거든요. 그런데 그런 생각을 이제 본인에게는 적용을 잘 못하는 거죠. 남들도 나를 보면은 아마 그렇게 도와주고 싶다, 혹은 아, 잘 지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건데 쟤는 나를 나쁘게 볼 거야 라는 생각이 하게 될 거라고 우리가 미리 예상하는 거는 굉장히 흔한 인지적 오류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더 피하게 되고 우울증 있으신 분들이 만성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외톨이가 되게 되는데, 사람은 결국 사회적 동물이거든요. 예, 우리가 이제 뭐 호랑이는 산에서 이제 혼자 살지만 사자들은 무리 생활을 하잖아요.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혼자가 되면은 저절로 더 우울해지고 더 불안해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시기에 더 많은 사람들이 우울해진 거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께서도 예, 다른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부정적으로 볼 거라는 거는 인지적 오류가 숨어 있을 거고, 조금만 더 용기를 내서 그냥 밖에 나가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삼십 대 후반의 개인 사업자입니다. 각계각층의 사람들을 만나는 직업을 갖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성격과 성향이 존재한다는 거 알고 있지만 대인관계에서 나 잘난 이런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이야기를 나누면서도 기운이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은 동네, 작은 시장에서 어쩔 수 없이 부딪히고 만나야 되는데 이런 나 잘난 분들과 대화할 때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만나야 스트레스를 덜 받을까요?
이것도 참 공감이 많이 되는 사연이죠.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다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들이 <laughs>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튼 이 고민이 절대 본인만의 고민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제일 먼저 드리고 싶고요. 어, 저는 이분의 사례에서도 reframing이라는 개념을 좀 이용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졌을 때 관점을 바꾸기 위해서는 스스로한테 질문을 던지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어, 이 상황이 나한테 말하고자 하는 건 뭘까? 어, 이 상황에서 내가 배울 점은 없을까? 이렇게 스스로한테 좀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들도 정신과 의사지만 정신과 의사이기 전에 사람이기 때문에 진료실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는 과정에서 사실은 상처를 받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 마음 상하고 <laughs> 네, 뭔가 이렇게 화도 내고 싶고 이런 상황들이 있지만 어, 그럴 수 없잖아요. 그리고 또 마음이 힘들어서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되려 상처를 주는 그런 상황들은 정말 피해야 되기 때문에 주로 참아야 되는 상황들이 많은데, 그럴 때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스스로한테 좀 질문을 던져봅니다. 이 상황이 나한테 말하고자 하는 건 뭔지, 내가 여기서 좀 얻을 수 있는 건 뭔지 라고 했을 때, 아, 이런 분들을 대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기술이니까 내가 일종의 트레이닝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자.
내가 스스로가 이제 경험치가 쌓여서 조만간 레벨업을 할 거라고 생각하자라고 좀 생각을 바꿔보려고 하는 편입니다.
결국에는 그 어떤 일들을 하실 때 다른 사람의 어떤 욕구를 그런 충족시켜줘야 되는, 뭐 도와줘야 되는 그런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결국 사람 때문에 되게 지치고 많이 힘드시잖아요. 근데, 어, 앞에 사회적 기업 준비하시는 분도 사실 내가, 어, 이 친구가 힘들어서 도와주는 건 좋은데 내가 다 도와줄 수 없다는 건 알아야 되잖아요. 네, 저희도 마찬가지로 정신과 진료실에 찾아오시는 분들 어떤 힘-, 외로, 힘든 괴로움들이 있긴 하시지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한계가 있고 또 좋아지는데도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저도 지쳐서 못하거든요. 어, 여기서 이제 나 잘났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좀 인정 욕구가 되게 크신 분이죠. 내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상대방도 나를 그만큼 대단한 사람으로 알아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크시고, 그리고 사실은 이분은 삼십 대 후반의 개인 사업자라고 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그런 기술들은 저보다 사실 훨씬 좋으실 거예요. 이미 잘 아실 거라 그냥 이런 분들은 사실 밑빠진 독처럼 아무리 칭찬해주고 인정해줘도 그거를 다 채울 수 없다라는 것만 일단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적절히 칭찬해주고 또 아, 상대방한테는 내가 필요한 사람이다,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해줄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만 어필이 되시면 되겠죠. 네, 그러니까 그 인정 욕구를 다 충족시켜 주려 하지 마시고요. 네, 그리고 또 어떨 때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칭찬을 해줘도 화를 낼 때가 있어요. 나를 그럼 평소에 어떻게 본 거야? 뭔지 뭐 이런 걸로 나를 칭찬한다고? 음. 라는 식으로 화를 낼 수도 있는데, 그때도 아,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화를 낸 거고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건 아니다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셔야 내 마음을 지킬 수가 있겠죠.
예, 우리가 게임에서 보스 몬스터를 만났을 때 꼭 싸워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돌아가는 방법도 있거든요. 아, 얘랑 싸우는 건 이번에 좀 피해야겠다라고 적절히 피해가는 게 사실은 이분들 대하는 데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가 시작된 해에 타지로 발령이 난 탓에 회사 모임도 없고 다른 새로운 모임도 못하다 보니 인간관계가 너무 좁아지고 고립되어가는 기분입니다. 이렇게 좁게 지내도 괜찮을까요? 예전 고향 친구들을 만날 순 있지만 이제 발령이 난 곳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싶은 욕구가 많아집니다. 새로운 인간관계의 시작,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라고 대인관계에 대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뭐 더 준비를 하실 게 있을까요? 저는 이미 그 이런 욕구를 알고 계시고, 네, 하려고 하시는 거 보면 이미 마-, 마음의 준비는 충분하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데 있어서 좀 걱정이 되실 수는 있겠죠? 네, 어떤 약간의 두려움, 당연히 가질 수 있는 자연스러운 감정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혹시나 네, 걱정이 되신다면 저는 그 아이도 이제 결국에 세상을 탐색하려면 부모와 이렇게 아, 내가 언제고 힘들어도 돌아와서 쉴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조금씩 조금씩 더 멀리 탐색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네, 이분도 만약에 좀 걱정되고 불안한 마음이시라면 사실은 지금 예전 고향들 친구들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신 만큼 예전 고향 친구들 한번 만나보시고 이걸 약간의 그런 안전기지로 생각을 하셔서 아 그래, 네, 요런 친구들 있으니까 또 새로운 곳에서 시도를 해볼 수 있지 해서 시도해보시고 또 힘들어지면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 저도 이분이 충분히 마음의 준비는 다 하고 계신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오히려 저는 약간 이 새로운 인간관계에 대한 기대치를 좀 낮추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의욕적으로 사람들을 만나면 어, 되게 좋은 사람들이 나한테 모일 것 같고 내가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희망찬 생각들이 들기 마련인데 사실 어떤 사람들이 나에게 다가올지는 모르는 일이에요. 근데 주변에 뭔가 어, 내가 기대한 것과 다르게 좋은 사람들이라고 느껴지는 사람이 별로 없다라고 했을 때 그 화살이 도로 나한테 다가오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내가 매력이 없는 사람이어서, 내가 별로여서, 내가 뭘 못해서 이렇게 스스로한테 원인을 찾거든요. 근데 왜 우리가 요즘 한창 이제 프로야구 지금 진행 중이잖아요. 이제 야구 타자들 타율을 얘기할 때 이제 보통 한 삼 할이 넘으면은 괜찮은 타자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뭐 사할을 넘는 타자는 일단 시즌이 진행할수록 거의 다 소멸해 가는 거고, 보통 이제 타격 왕이다 하는 경우도 삼 할 오픈 삼십오 퍼센트 정도 타격을 하면은 아주 이제 뛰어난 타자다라는 거죠. 근데 인간관계도 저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게 생각한 것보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 굉장히 많이 작용하기 때문에 한 열 명 중에 두세 명 정도만 좋은 사람들을 만난다면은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의욕을 갖는 건 좋되 어떤 사람들이 다가오건 나는 그냥 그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겠다. 그리고 그 중에서 두세 명이라도 좋은 관계들을 만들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이렇게 좀 마음을 먹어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새로운 관계를 시작, 그래도 시작하고 싶다 이러면 새로운 관계에 특화된 집단이 있습니다. 동호회 같은 것들이 있죠. 요즘은 온라인으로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데, 예, 거기서는 새로운 사람들을 이렇게 들이는데 그리고 환영해 주는데 아주 특화되어 있는 집단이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거고, 사람은 자기랑 닮은 사람을 좋아해요. 그래서 저랑 규영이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누가 농구를 좋아한다 그러면 일단 좋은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걔는 좀 뭘 아는 애네, 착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자신이 어떤 좋아하는 동호회 같은 곳에 가면 거기서는 한 일 할의 관계로 좋은 사람을 만나기보다는 한 삼, 사 할의 관계 그 퍼센티지로 좋은 사람을 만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직에 종사 중인 삼십 대 중반의 남성입니다. 저는 깊은 대인관계를 맺기가 어려운데요. 그 이유는 사이가 깊어질수록 책임감이 늘어나고 상처받을 일이 많아지기에 이런 일을 겪을 때마다 감정 소모가 되니까요. 서로 간에 갈등이 생기면 해결하면 되긴 하는데 그게 귀찮고 번거롭기도 하고 일단 피하고 싶어요. 그런데 사람은 혼자서 살 수 없으니까 저의 회피 성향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제 코로나 우울증 극복 방법이라고 왔는데 사실 사전 질문들은 대부분 질문들 다수가 다 대인관계에 대한 이야기죠. 네, 진료실에서도 그래요. 그래서 우리 삶의 모든 문제는 대인관계의 문제라고 얘기한 유명한 정신과 의사도 있었고요. 그 대인관계는 일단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습니다. 진짜 얇은 관계부터 얕은 관계, 짧게 끝나는 관계부터 깊은 관계까지 있고 각각의 관계가 가지는 다 각각의 득과 실이 있는 것 같아요. 깊고 길게 가는 관계를 이분은 원하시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거기서 얻는 안정감이라는 게 있으니까. 근데 그런 관계에는 어쩔 수 없이 도중에 마찰이 생길 수 있는데 그건 마치 세금처럼 이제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어쩔 수 없거든요. 사실 저희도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지만 저희가 이십 년 가까이 만나온 사람들인데 저희끼리 마찰이 뭐 한 번도 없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 마찰은 진짜로 그냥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를 받아들이는 거가 일 번이라고, 세금인 거다 그냥. 아, 그동안 내가 얻은 게 많았으니까 낼 때가 왔구나라고 생각하시는 게 일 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일단 이분께서 깊고 긴 대인관계를 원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 물론 거기에서 오는 장점들이 있긴 한데 이분께는 그렇게 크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어, 저는 이분께서 굉장히 힘드실 게 지금 일어나지 않은 일을 가지고 걱정을 하시는, 네, 그것 때문에 힘드실 것 같아요. 사실, 네, 어, 정말로 깊은 인간관계를 맺다 보면 그만큼 책임감이 늘어날 수도 있고요. 네, 상처받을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렇긴 한데 정말로 저는 떠올려 봤을 때 깊은 관계라서 책임감이 더 늘어났냐? 깊은 관계라서 더 상처받을 일이 더 많아졌냐? 라고 하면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깊은 관계고 이런 책임감이 많고 상처받는 관계도 있는 거고요. 깊지 않아도 상처받는 관계, 네, 책임감 많은 관계도 있는 거고, 깊더라도 책임감은 사실 별로 안 느낄 수도 있는 그런 관계도 있고, 깊더라도 상처 덜 받는 그런 관계도 있거든요. 근데 마치 이분께서는 깊은 관계는 책임감을 되게 많이 가져와야 되는 거고, 또 상처받을 일도 되게 많은 그런 관계야 라고 생각을 미리 하시다 보니까 이 깊은 관계 자체에 대해서 되게 두려움을 가지시고, 그게 실제로 깊은 관계로 이어지기 어렵게 만들고, 네, 그래서 아, 나는 좀 이게 안 되는 사람이구나, 어려운 사람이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힘들어 오셨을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그렇게 좀, 어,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어, 요것도 뭐 이런 경우도 있지만 다른 경우도 있다. 그리고 어떤 책임감, 어떤 상처받을 일 모르죠. 네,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네, 그때 일은 그때 가서, 네, 생각하자, 이런 식으로 내가 할 수 없는 거야. 내가 한 번 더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 미리 당겨서 생각하면은 연애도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아이도 못 가집니다. 네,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때 일은 그때가 생각해야 되고요.
대인관계의 그 길이와 깊이가 반드시 비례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비례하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도중에 불편하다고 해서 막 적극적으로 해결해야만 돼. 아, 근데 이게 힘드니까 적극적으로 회피하자. 이게 아니라, 아, 그냥 사실은 박수도 마주쳐, 손바닥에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고 내가 해결하지 않아도 제가 해결할 수도 있는 거고, 둘 다 뭉개고 있다 보면 그냥 저절로 그냥 없던 일처럼 지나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냥 적극적 회피하지 말고 공을 상대방에게 넘기고 그냥 소극적 회피하면서 시간 흘려보내다 보면 그냥 또 어느새 더 깊어져 있는 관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께서 너무 내가 해결해야 된다, 바로 해결해야 된다 라는 압박감을 안 느끼고 상대방에게 그냥 공을 좀 넘겨보는 이런 경험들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정말 이제 코로나 십구가 끄트머리에 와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루빨리 이 코로나 십구가 완전히 끝나서 여러분들과 마스크 벗고 기분 좋게 다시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있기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laughs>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쓰기, 알림 설정까지
네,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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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